빵이 이렇게 떡이 크게 됐던 기억이 나는데요. 이 누룩은 발효 성분이 있는 것으로 반죽한 가루를 순식간에 발효시키고 부풀리는 작용을 합니다. 성경에서 누룩을 긍정적인 의미로도 말씀한 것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도덕적인 부패와 따라, 타락, 악한 감화력, 영적으로 사람들을 오염시키고 타락시키는 부정적인 의미로 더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레위기 이 장 일 절에 보면 소제물에 누룩을 넣지 마라. 고린도전서 오 장 육 절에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했습니다. 본문에서 예수님은 누룩을 주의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주의하라는 말씀은 몇 번이라도 감시하다 또 식별하다라는 절대적인 명령이 됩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누룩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이 절에 그제서야 제자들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하고 말씀하신 줄을 깨달으니라에 의하면 문자적 의미의 말씀이 아니라 교훈을 의미했습니다. 가르침이다. 다시 말하면 가르침, 교훈을 조심하라는 말씀입니다. 교회사를 보면 칼과 창의 핍박에 의해 믿음의 본질이 훼손되기보다는 잘못된 가르침, 거짓된 교훈에 의해 믿음에서 사람들을 실족하게 했던 일이 수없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이 시대 많은 교회들이 복만 강조하고 있습니다. 한 통계에 의하면 강단에서 전해지는 설교의 팔십 퍼센트가 축복된, 축복과 관련된 것이라고 합니다. 사람들에게 삶의 의미를 바르게 가르치지 못하고 바른 인생관과 가치관, 세계관을 가르치지 못했습니다. 사명의식도 심어주지 못했고 지도자에 대한 존경심도 심어주지 못했습니다. 저 또한 굉장히 성격이, 어, 좀 다혈질이고 욱하는 성격이 있어요. 근데 제가 상대방에서, 상대방에게 뭐라고 할 때는 저는 한 번, 두 번 갖고 얘기한 거, 그때까지 한, 그 딱 봤을 때, 한 번 그때 봤을 때 얘기한 게 아니라 저 나름대로의 세 번, 네 번 봤을 때, 그게 근데 그때 쭉 이어졌을 때, 그때 저는 그때 얘기하지 바로 얘기하지는 않습니다. 그런 것처럼 자기만의 어떤 그런 자신만의 그런 누룩이 있단 말입니다. 아이들에게 기성세대가 경험한 고난을 경험하게 하지 못하였고 부유한 환경에서 유복한 삶을 누리게 하는 일에만 집중해 왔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이기적인 사람으로 만드는 일에만 기여했으며 도덕적이며 사회적인 책임감을 갖도록 가르치는 일에 게을렀던 것 같습니다. 결국 진리를 가르친다고 하면서 누룩만 가르친 건 아니었는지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교회와, 교회는 많아졌어도 사회는 변화되지 못했습니다. 독일 교회의 지도자인 본회퍼는 교회는 울타리 안에서 안에 유폐되어 있지 말고 울타리 밖으로 뛰어나가 세상 속으로 들어가서 거기에 있는 온갖 악한 것, 더러운 것, 수치스러운 것들과 대결하여 그것들을 선하고 깨끗하고 자랑스러운 것으로 만들어야 한다고 외쳤습니다.
첫 번째로 바리새인들의 누룩을 조심하라고 하십니다. 바리새라는 말은 분리된 자라는 뜻으로 신약 시대에 가장 큰 세력을 가지고 영향력을 행사했던 자들입니다. 율법을 가장 엄격하게 지키는 자들이었으며 일반 유대인들로부터서 존경을 받았습니다. 이들은 형식이나 의식, 관습을 매우 중요하게 여겼고, 그래서 이들은 금식, 십일조, 장로들의 유전과 전통에 매우 충실하였으며 세리나 죄인들과는 교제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겉으로는 아주 경건한 처럼, 경건한 것처럼 보였으나 자기의 일을 남에게 알리기를 좋아하며 잔치와 회당에서는 높은 자리에 앉는 것과 사람들이 많이 있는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 그리고 선생이라 칭함받기를 더 좋아했던 자들이었습니다. 이처럼 그들은 남들에게 보이기 위해 기도하고 자랑하기 위해 금식하고 십일조를 드렸습니다. 이들은 엄격한 율법주의를 고수하면서도 율법의 정신인 의 신은 버린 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바리새인들의 외식, 그릇된 가르침과 위선을 조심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의 형식주의, 체면주의의 가면을 쓰고 흉내만 내는 신앙생활, 무늬만 나타내는 신앙생활, 성경 말씀이나 예고, 율법을 문자적으로 지키는 일에만 몰두하는 이 바리새인들의 가르침을 주의하라는 말씀입니다. 후살이란 사람은 그대가 본래 그대가 되라고 했다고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바리새인들의 누룩 같은 생명이 없는 외식, 위선, 형식, 습관, 체면의 가면을 벗어버리고 정직하고 진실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고 합니다. 헤롯은 자신의 왕위를 지키려고 자기의 어머니, 아내, 자식까지도 죽였고 인류를 구원하고 오신 예수님까지 죽이라고 했, 죽이려고 한 자입니다. 참된 교회는 헤롯의 누룩적인 요소를 용납하지 않고 혼합주의, 타협주의, 세속주의 누룩을 조심하여 영적인 태도가 분명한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주일 신자, 주일 열한 시에는 신자, 주일 오전에는 오전짜리 성도가 되지 말고 교회 안에서도 밖에서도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일요일은 주일이고 평일날은 죄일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사디, 사두개인의 누룩을 조심하라고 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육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사두개인은 당시 부유한 귀족 지배 계층으로 제사장과 예루살렘의 권력가들로 이루어진 집단이었고 많은 중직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구전으로 내려오는 율법을 받아들이지 않았고 모세 오경만 인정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제멋대로 해석하고 내세와 천사, 부활을 부인하였습니다. 이들은 회의주의자들로 모든 일에 무조건 의심으로 출발해서 바리새인들은 지나친 보수주의자라고 한다면 이 이들은 지나친 자유주의자들이었습니다. 철학적으로 생각하고 이지적으로 합리적으로만 생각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인간이 세상을 살면서 매사 이렇게 의심하고 산다면 불안해서 어떻게 살 수 있겠습니까? 마귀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게 만듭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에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아니하시고 인생이 아니하시니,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폭적으로 믿어야 하고 천국과 지옥 심판을 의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신앙의 세계는 초자연적인 세계입니다. 신앙은 학문의 대상이 아니라 믿음으로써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기도와 말씀으로 무장하여 영적으로 항상 긴장하고 깨어 방심하지 말고 바리새인의 위선적이고 형식적이며 습관적인 누룩과 헤롯의 혼합주의 타협주의 누룩, 사두개인의 의심과 불신의 누룩을 조심하여 이러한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해야 합니다. 복음의 누룩은 보이지 않지만 매우 효능이 크고 그 영향의 범위가 점차 늘려 세계적으로 확산되어 영혼구원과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영광 돌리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